네, 우리 시월 달 우리 좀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날짜가 늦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첫 번째 토요일입니다. 벌써 우리 아침에는 교회 올 때 공기가 참 선선한 공기가 우리의 얼굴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계절의 흐름 앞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하루하루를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우리 걸레는 아무리 빨아도 어떻게 되죠? 예, 걸레는 빨아도 걸레입니다. 예, 보석은 아무리 그 주위에 흙이 잔뜩 묻어 있어도 예, 보석입니다. 아무리 예, 겉모양이 뭐 이리저리 이렇게 바뀌어지고 또 뭐 더러워져도 예, 보석은 보석입니다. 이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시월을 시작하는 우리 월삭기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우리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에서 베드로는 한마디로 믿음을 보배라고 그렇게 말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믿음인데 그냥 믿음이 아니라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아, 믿음이 보배다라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 보배가 보배인 이유는 그 속에 값진 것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어, 다이아몬드 속에는 아주 영롱한 빛이 들어있기 때문에 귀합니다. 예, 금이 보배인 이유는 변하지 않는 것이 그 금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이 보배인 이유는 그 믿음 속에 너무나 귀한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은혜와 평강이 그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있고 또한 평강이 있습니다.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이 절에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네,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은 동전의 앞면과 뒷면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있는 자는 평강이 있고 또 평강한 사람은 언제나 샘솟는 은혜가 그 안에 있습니다. 아, 천사가 그 마리아에게 처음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예수라 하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에게 평안을 빌었습니다. 믿음 속에는 이런 은혜와 평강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평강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믿어지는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로 마음이 충만해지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마음속에 평강이 임합니다. 추운 겨울밤 과부가 아들과 함께 불기라고는 전혀 없는 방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먹을 것도 없어서 이렇게 굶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배고팠지만 이 어머니는 그 아이를 안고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열왕기상 십칠 장을 읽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시켜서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이렇게 날라다 주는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엄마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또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런 마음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런 은혜가 임하니 마음의 평강도 찾아왔습니다. 이 말씀을 읽은 이 어머니, 이 엄마와 아들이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끝나자 이 꼬맹이 아이가 엄마에게 까마귀가 들어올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놓자고 했습니다. 그때 창문을 열어놓으니까 우연히 그 앞을 지나가던 마을의 어르신 한 분이 추운 겨울밤에 창문을, 창문이 열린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겨서 그 엄마에게 사연을 물었습니다. 이 엄마가 성경에서 받은 그 은혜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까마귀를 통해 먹을 것을 물어다 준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 마을의 어르신은 자기가 까마귀가 되어 주겠다고 하면서 먹을 것과 또 땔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엄마의 기도가 응답이 되었습니다. 이같이 믿으면 은혜가 임하고 은혜가 임하면 평강이 깃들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보배로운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생명과 경건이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믿음이 있는 이들에게 보니까 신기한 능력, 신기한 능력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신기한 능력은 생명과 경건을 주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생명은 예수님의 본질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예수님에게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믿음은 신기한 능력으로 경건과 생명을 줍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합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합니다. 또 안 보이는 것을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믿음은 신기한 능력이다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뉴욕에서 서커스 공연이 있었습니다. 호랑이 조련사가 울타리 안에서 호랑이를 데리고 쇼를 하는데 갑자기, 갑자기 불이 나갔습니다. 안전하게 철조망이 쳐져 있었기 때문에 서커스를 구경하러 온 사람들은 아, 괜찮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호랑이와 함께하고 있는 조련사였습니다. 불이 꺼진 채 호랑, 그 울타리 안에서 호랑이와 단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련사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노련하게 호랑이를 다루었습니다. 다시 불이 켜졌고 이 조련사는 무사했습니다. 관중들이 너무 놀라서 박수를 칩니다. 조련사가 말합니다. 어둠 속에서 당황하면 호랑이 밥이 되고 맙니다. 조련사는 어둠 속에서도 밝은 곳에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당당하게 믿음을 가지고 행동해야 합니다. 겁을 먹거나 당황하면 어둠 속에서 호랑이 밥이 되고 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람을 당황하지 않게 만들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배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것을 믿고 나가기 때문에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 사람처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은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 물은, 물은 산소와 수소가 결합돼서 만들어집니다. 근데 보면 수소는 수소입니다. 산소는 산소입니다. 근데 이 수소와 산소가 합하면 전혀 다른 성질의 물이 됩니다. 전혀 다른 성분으로 그렇게 변합니다.
인간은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인간과 하나님과 합해지면 전혀 다른 피조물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우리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옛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기와 화해시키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직책을 주셨습니다. 베드로 후서를 쓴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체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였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후에 그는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의 칭찬을 받기도 했지만 때로는 자기 안에 있던 옛사람이 완전히 죽지 못해서 여전히 인간적으로 이렇게 욱하는 그런 감정적인 모습들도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는데 예수님이 허망하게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사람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을 향해 저주하고 침을 뱉고 차마 제자라고 하기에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도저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볼 엄두가 나지 않아서 고향인 갈릴리로 내려갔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끝까지 찾아오셔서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기는 예수님과 똑같이 죽을 수 없다고 십자가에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그 옛날 베드로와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어서 능력의 사도가 되어 초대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갖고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드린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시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믿음은 보배입니다. 그래서 믿, 믿음을 우리 간에 정말 이렇게 지니고 있으면 우리 역시 보배로운 사람이 됩니다. 흙을 담았던 그릇에 금을 담으면 그 그릇이 금그릇이 되는 것처럼 믿음을 담으면 보배로운 사람이 됩니다. 우리 시월 한 달 동안 더욱더 보배로운 존재로서 나 자신을 거룩하고 아름답, 아름다운 산 제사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